다 나왔어. 오, 깜짝이야, 씨. 오씨, 놀라라, 씨. 오늘은 이 프린터를 한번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그 기존 프린터가 오십 밀리미터 per second잖아요. 근데 얘가 이제 기본 세팅이 이제 백팔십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어느 정도 속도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을지 그게 좀 궁금을 해서 제가 테스트를 좀 한번 해보려고요. 어, 여기 보면 튠이라고 있어요. 얘를 이렇게 눌러보면 프린팅 스피드가 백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지금 백팔십 기준이에요. 얘를 어느 정도 속도에서 얘가 노즐이 막히나 약간 그거를 조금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얘를 이제 백십으로 이제 이렇게 어, 좀 빨라졌어요. 지금 잘 들어가고 있어요. 백십 도 충분해. 이걸 이제 속도로 환산을 하면 되긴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한 대략 한 백구십 정도 나오지 않나 싶은데, 어, 요거 백십 퍼센트 충분한 것 같은데요. 그러면 요번에 백이십으로 늘려보죠. 백이십. 얘가 어느 순간 이게 녹이질 못해서 뚝뚝뚝뚝뚝 거릴 거야 아마. 헛바퀴를 도겠죠? 여기 이제 이 스텝 모터에서. 뭐 백이십도 충분히 뽑을 수 있는데, 근데 어느 순간 얘가 막히는 타이밍의 한계점이 백이십에서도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시간을 두고 프린팅을 좀 해봐야 돼요. 백오십, 백오십 올려볼게요. 백오십. 백삼십에서 백오십. 백오십이면은 속도가 백팔십 밀리세컨드에서 구십을 더해야 돼. 그러면은 이백칠십 밀리세컨드. 백오십도 잘 나오는데? 왜 잘 나오지? 음, 그냥 백팔십 밀리세컨드가 그냥 평균 속도로 그냥 조금 보수적으로 잡았나 보네요. 예, 속도를. 더 올려도 되겠다. 어, 백칠십, 백칠십오, 백칠십오니까 구십에다가 사십오를 또 더해서 백삼십오를 삼백오 밀리세컨드.
왜 안 막히지? 이걸 좋다고 해야 되나? 그치, 좋지. 좋긴 한데 얘가 왜 버티지? 막혀야 되는데. 이렇게 쭉쭉 들어가는데. 노즐 온도도 지금 충분히 이백오 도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음, 이백 퍼센트. 야, 잘 버틴다. 이백 퍼센트니까 백팔십 곱하기 이 해서, 어, 어, 삼백육십 밀리세컨드. 그러니까 지금 뱀부랩이 육백 밀리세컨드까지 올라간다고 하죠. 그러니까 뱀부랩의 딱 절반 속도. 이백오십 올려볼까? 이백오십? 이백오십 퍼센트면은 삼백육십에서 또 구십을 더해야 돼요. 그러면은, 어, 사백, 사백사십 밀리세컨드. 삼백 올려볼게요. 삼백, 삼백 퍼센트면은 오백사십 밀리세컨드. 삼백. 아직 삼백 퍼센트인데 뭐 아직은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서포터의 마지막 부분인 것 같아요. 점점점 찍어내고 있는 중. 아직 삼백 퍼센트. 아, 겁나 무서워. 이거, 이거 멈, 요, 요 벨트 이게 헛기어, 헛바퀴 도는 거 아닌가요, 이거? 이 정도면? 무서워질라 그러네.
지금 이 정도 속도가 이게 뱀부랩이 육백이라고 그랬거든요? 뱀부랩 에이원 미니가 육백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에이원보다는 근데 이게 지그재그로 움직이는 게 없어서 그래서 좀 진동이 별로 없는 건가? 지금, 지금 동그라미만 그리잖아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두 개 그리고 지금 또 사백 퍼센트예요? 더 이상 속도가 안 오르는 것 같아. 또 아까랑 차이가 없어. 그냥 한계치까지 그냥 다 올린 건가 봐. 육백, 육백. 더 안 올라가, 이제. 이게 어떻게 육백이야. 이거면은 육백이잖아요? 거의 천이 넘어가요. 천 밀리세컨드인데 지금 움직이질 않아, 더 속도를. 이 스텝 모터에 한계가 있나 봐요. 아닌가, 모델링이 지금 내부가 없어서 그런가? 이 내부가 있는 형태로 한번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일단은 얘는 더 이상 속도가 올라갈 수 있는 기미가 안 보이는 게 이게 지금 다 경사가 좀 있는 형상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아마 기본 속도가 유지되고 있는 뭔가가 있어. 근데 여기서 안쪽으로 올 때는 속도 굉장히 빨라. 봐봐, 여기서 딱 넘어올 때 두 줄 긋고 딱 왔다가 그리고 다시 와고. 요거, 요건 빨라. 이게, 그러니까 이 속도로 제어할 수 없는 뭔가 다른 속도가 있나 봐요, 여기. 음, 지금 속도 칠백 퍼센트인데요. 그러니까 속도로 치면은 한 천이백 밀리세컨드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얘가 스텝 모터에 한계치가 있나 봐요. 최대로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속도 한계치가. 그래서 더 이상 속도가 올라가지 않아요. 근데 거의 출력 다 됐거든요. 지금 남은 시간이 십사 분이라고 뜨네요.
이거 속도 더 올리려면 스텝 모터 갈아야겠다. 이게 칠백 미터라고 생각되지는 않는데, 어, 육백은 맞는 것 같아. 육백, 한 오백? 다 나왔어. 오, 깜짝이야, 씨. 오씨, 놀래라, 씨. 오씨, 놀래라, 씨. 표면에는 뭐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나는? 잘 나왔는데? 자, 요게 그 기본, 기본으로 뽑은 애거든요? 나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 근데, 어, 미세하게 좀 차이가 있어요. 일단 뜯어봐야겠다. 어. 뜯고, 서포터도 떼고, 이 안에 서포터도, 이게 트리 서포터가 되게 잘 떨어지더라고요. 엄-, 엄청 깔끔하게 잘 떨어졌어요. 근데 이게 속도가 올라가니까 장점이 하나 생겼어요. 보면은 여기에 서포터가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졌거든요. 이 자세히 보면, 와, 이거 뭐지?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자, 요게 요 놈이 기본, 근데 얘가 이제 속도를 겁나 올린 거. 근데 표면을 자세히 보면 얘가 약간 모션 블러 먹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더 들고, 얘 같은 경우는 좀 뭐랄까, 이 약간 빗살 무늬 같은 게 조금 들어가 보이긴 하는데 이게 보이나 모르겠네. 이게 얘가 좀 더 뿌예 보인다.
오, 근데 문제는 없어 보여. 오, 이것도 예쁜데? 아, 근데 뭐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봐봐요. 여기, 여기 보면 여기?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여기 이음새에 비하면 좀 뭔가 좀 더 뿌연, 뿌연 느낌이, 이건 약간 화학적인 어떤 그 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어, 근데 문제는 없어 보여. 네. 오, 야, 씨, 밀리지도 않고. 아, 이거 좀 다듬어야겠다. 이거. 안 들어간다. 아, 이게 다른 거 뽑아봐야겠어. 다른 거. 잘 나왔어, 그래도. 나름.